단순히 코를 높이는 융비술에 비해서는 수술 범위가 좀 넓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출혈도 좀 일어날 수 있고, 출혈이 많다 보면은 수면 마취로는 수술을 하실 때 조금 위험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바노바기 성형외과 박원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매부리코 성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매부리코라고 하면 매의 부리처럼 콧등은 튀어나오고 코끝은 떨어진 그런 코를 말하고 있습니다. 매부리코는 선천적인 원인과 후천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후천적 매부리는 이제 외상성 매부리라고 부르는데요. 이제 외상으로 인해서 다친 경우에 매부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게 육안적으로 겉으로 봤을 때는 선천성인지 후천성인지 알 수 없으므로 상담을 통해서 가족력이 있는지 다친 적이 있으신지 병력을 여쭤보고 합니다. 특히나 외상성으로 매부리가 생긴 경우에는 코 안의 구조 자체가 틀어져 있어서 숨쉬기가 힘들다든지 코골이가 심하다든지 이런 기능적인 문제를 호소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비중격 만곡수술, 비염수술 같은 기능수술이 추가가 될 수 있습니다. 매부리코 수술 방법에는 이 매부리가 진성 매부리냐 가성 매부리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진성 매부리, 진짜 매부리코 수술 같은 경우에는 튀어나와 있는 뼈와 연골을 깎아내고 갈아내서 수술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매부리가 만약에 크다면 코뼈 매부리를 많이 제거하면 코뼈 자체의 지붕이 날아가서 이제 오픈 루프라고 하는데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코 내부가 통하기 때문에 코 옆에 절골을 통해서 옆 코뼈를 밀어줘서 막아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부리 코가 있지만 콧대 자체가 낮다 그러면은 매부리를 오픈 루프가 생기지 않을 정도로만 제거를 한 뒤에 실리콘을 이제 카빙을 해서 매부리가 겉으로 보이지 않게끔 가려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성 매부리의 경우에는 가짜 매부리, 코끝만 처진 경우이기 때문에 코끝만 올려줘도 충분히 매끈한 라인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뼈는 감각신경 자체가 없기 때문에 통증이 더하거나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매부리코 같은 경우에는 절골 수술이나 다른 수술들이 추가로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의 범위가 좀 넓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붓기나 출혈, 멍 같은 것들이 조금 더 길어질 수는 있습니다. 매부리가 심한 경우에는 절골 수술이 필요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코를 높이는 융비술에 비해서는 수술 범위가 좀 넓어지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무래도 출혈도 좀 일어날 수 있고, 출혈이 많다 보면은 수면 마취로는 수술을 하실 때 조금 위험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환자분의 안전을 위해서 전신 마취로 수술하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면은 전신 마취에 대한 비용이 조금 더 추가되실 수는 있습니다.
네, 코뼈는 좀 비교적 늦게 성장이 마무리되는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교과서상으로는 18살 전후로 해서 코 수술을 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는데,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20대 초반에도 막 키가 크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성장이 아직 끝나지 않은 시점에서 코 수술을 하시면 성장을 하시면서 코가 비틀어지거나 모양의 변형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장이 다 완료가 되신 후에 수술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